11월 12일 금요일 매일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5장 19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5장 19절에서 31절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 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겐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시스라가 물을 구하매 우유를 주되 곧 엉긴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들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되 곧 그의 관자놀이를 꿰뚫었도다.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엎드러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 엎드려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려져 죽었도다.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보며 창살을 통하여 부르짖기를 그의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 오는가, 그의 병거들의 걸음이 어찌하여 늦어지는가 하매 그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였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그들이 어찌 노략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시스라는 채색 옷을 노략하였으리니 그것은 수놓은 채색 옷이리로다. 곧 양쪽에 수놓은 채색 옷이리니 노략한 자의 목에 꾸미리로다 하였으리라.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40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아멘. 어제 본문에 이어서 오늘 본문에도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야빈의 군대 장관이었던 시스라의 어머니가 등장해요. 시스라의 어머니는 이 전쟁과 별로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왜 등장을 하는 걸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보면 가나안 왕의 야빈보다 그 군대를 이끌었던 시스라가 더 두려운 존재였다는 겁니다. 시스라가 그만큼 전쟁에 능한 용사였다는 반증이에요. 그래서 시스라를 죽인 것이 전쟁의 종지부를 찍는 결과를 가져온 겁니다. 또 고대에는 전쟁이 벌어지면 전쟁에서 이긴 쪽은 승리의 기쁨도 기쁨이겠지만 전쟁터에서 얻는 노략물과 정복지에서 가져오는 곡물이 꽤 쏠쏠했습니다. 시스라는 전쟁에 능한 용사였기 때문에 전쟁에 출전할 때마다 승리를 거두었을 것이고 그때마다 꽤 많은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왔을 겁니다. 그리고 그 전리품 중에서 좋은 것들을 챙겨서 자기의 어머니한테 선물했던 것 같아요. 시스라의 모친 입장에서는 그것이 꽤 쏠쏠했던 모양이죠. 시스라의 어머니는 이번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도 당연히 시스라가 승리할 것이라고 믿었고 아들이 전쟁에 나갔다가 돌아오면 당연히 좋은 것들을 가져다 줄 걸 기대했을 겁니다. 그래서 시스라의 모친은 이제나 저제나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고대하며 기다립니다. 그걸 옆에서 지켜보던 시녀들도 이렇게 말하지요. 이번에도 시스라가 승리해서 꽤 많은 노략물을 얻었을 겁니다. 그와 함께한 군사들마다 예쁜 처녀도 얻었을 것이고 아주 화려하게 수를 놓은 멋진 채색옷도 잔뜩 얻어서 돌아오게 될 겁니다. 그러나 이것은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희망사항일 뿐이었습니다. 왜요? 시스라가 전쟁에서 패하고 야엘이라고 하는 겐족속 여인에게 죽임을 당했잖아요. 다시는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오랫동안 다른 사람들의 가정을 깨뜨리고 소망을 앗아갔던 시스라가 이제는 자신의 가정이 깨어지고 모친의 소망을 앗아가는 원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또 시스라의 어머니가 기대했던 채색옷 대신에 오히려 그녀의 아들인 시스라의 얼굴이 야엘에 의하여 피로 얼룩지고 말았고 한두 명의 여인을 얻었을 것이라는 기대와는 반대로 시스라가 두 명의 여인 드보라와 야엘에 의하여 죽임을 당하는 결과를 가져오고 말았습니다. 아마도 시스라의 어머니는 야빈의 군대가 이스라엘에게 패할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 못했을 것이고 요즘 표현으로 말하자면 일도 안 했을 겁니다. 그래서 시스라의 어머니는 결국 패배자의 어머니가 되는 것이고 죽은 자의 어머니가 되는 비극을 맞이하는 것이고 반대로 이스라엘의 어머니인 드보라는 결국 승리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런 결과가 도출되었다고 해서 이스라엘이 이길 수 있었던 전쟁이 아니었다는 걸 드보라와 바락을 포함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결코 전력상으로는 이길 수 없는 전쟁이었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한 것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측에서는 그 승리의 영광을 하나님께 돌렸을 것이고, 그리고 그만큼 승리가 짜릿했을 겁니다. 우리가 다 졌다고 생각하는 그런 패색이 짙었던 경기를 뒤집고 끝내 승리를 거두는 그 역전승처럼 묘미가 있는 경기는 없잖아요. 그리고 역전승을 거두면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그런 짜릿한 기분을 느낍니다. 가끔 생각을 해보면 우리 하나님도 이런 쫄깃한, 짜릿한 승부를 즐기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이런 짜릿하심, 쫄깃한 승부는 결국 반드시 승리, 축복, 해피엔딩으로 끝나죠. 그래서 이 사실을 드보라와 바락은 마지막 31절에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고백하며 노래를 마무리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시스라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31절의 고백은 최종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행하게 될 고백이 될 것이고, 이 승리의 노래야말로 우리가 반드시 부르게 될 노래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동역하는 자들이 되어 이렇게 하나님께 주시는 짜릿한 승리, 그 역전의 축복을 우리 모두 누림으로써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탄식이 변하여 찬송이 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하여 정말 짜릿한 승리를 거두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아름다운 모습처럼 우리 모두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하여 믿음으로 순종하여 그 도우심을 힘입어 짜릿한 역전승을 모두가 거두게 하시고, 그 승리를 통하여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탄식이 변하여 찬송이 되는 놀라운 축복을 우리 모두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기꺼이 순종하고 동역함으로써 31절처럼 승리의 찬가를 부를 것을 결단하는 사랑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